반갑습니다 여러분들, tol입니다. 자, 오늘은 글로벌 삼 주년 성전 페스티벌의 패치노트입니다. 자, 호크토크에서도 보셨듯 신캐랑 신규 성물 등등 다양한 이벤트가 출시가 되는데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신규 캐릭터죠. 아끼고 아끼던 드디어 나온 마지막 사대천사. 이번 신규 캐릭터는 사대천사 태양의 마엘입니다.
어리석은 자에게 마지막 자비를.
빛속성의 여신족이고요. 개성은 전투에 참가한 여신종족 아군 영웅 한 명당 자신의 모든 능력치가 칠 퍼센트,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씩 증가하며 전투에 참가한 아군 영웅이 모두 여신종족일 경우에 전투 시작 시 아군 영웅에게 태양의 광휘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광휘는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피브이피에서 능력치 감소에 면역이 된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구류드 개성이 안 먹힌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태양의 은총, 은총 같은 경우에는 심플하지만 강력하게 자신의 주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입니다. 자, 일단 일 번 스킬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스킬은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기반의 열화 피해를 줍니다. 열화는 또 새로운 효과죠. 아군 영웅에게 부여된 광휘 효과 한 개당 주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럼 여신족으로 구성을 하면은 일단 주는 피해 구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는 거겠네요. 자, 이 번 스킬은 모든 적군에게 공격력 기반 쐐기 피해를 주고 두 턴 동안 흑점 표식 효과를 두 개 부여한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삼성 기준이고요. 흑점 표식도 새로운 효과죠. 흑점 표식은 주는 피해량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최대 삼 회 중첩 가능한, 이거는 뭐 디버프 효과로 볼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 필살기입니다. 모든 적군의 자세를 해제한 뒤에 두 턴 동안 흑점 표식을 세 개로 추가 부여하고 공격력 기반의 흑점 폭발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흑점 폭발도 또 새로운 효과네요. 자, 흑점 표식 한 개당 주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입니다. 자, 요거는 표식을 부여하고 나서 어, 흑점 폭발이 터지는 거기 때문에 뭐 솔라레이로 효과를 좀 많이 넣어 놓은 다음에 뭐 추가로 더 넣어서 올킬 덱을 노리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솔라레이로 좀 많이 쌓을 수 있을까가 관건이겠네요. 아니면은 필렙이 높던가. 여신족으로 다양한 조합을 가능하게 해줄 만한 캐릭터긴 합니다. 역시나 여신족이 보통 천천히 빌드업을 하다가 한방 이제 세게 때리는, 빌드업 끝나면 이제 세게 때리는 느낌이었는데 요즘 캐릭터들이 너무 세가지고 빌드업 자체가 좀 힘들어졌었거든요. 근데 마엘이 나오는 덕분에 확실히 좀 받는 피해 감소도 있고 해서 빌드업이 편해질 것 같긴 해요.
자, 그럼 뽑기 라인업도 보고 넘어가야겠죠. 신캐는 하나지만 페스티벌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성전 페스티벌 라인업으로 처젤, 마류드, 큐잭이 있습니다. 이외에 페스타랑 비델도 추가되어 있네요. 일반 라인업에는 사대 천사가 당연하게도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함정이 조금, 조금이 아니고 좀 많지만 흉젤이나 신찬드라, 신큐잭, 그리고 무명 등등 좋은 캐릭터들이 또 포함되어 있기는 합니다. 어, 천장은 구백 천장으로 천장을 달성할 시에 마엘을 선택해서 획득할 수 있고요. 삼백 개와 육백 개의 에스에스알 확정 등장도 있습니다. 자, 다시 이벤트로 돌아와서 신규 챕터 이십육 챕터가 오픈이 됩니다. 어, 굉장히 감동적인 스토리가 오픈이 될 예정이고요. 바로 아래에 신규 캐릭터 마엘의 코스튬과 포크패스에서 비스카의 코스튬이 출시가 됩니다. 자, 패스 코스튬이니만큼 꼭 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조금 아래로 내려보시면 페스티벌 코인 교환 상점이 오픈이 됩니다. 이번에는 기존의 교환소 캐릭터들이랑 같이 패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티팩트 카드 효과 세트가 추가가 됩니다. 글로벌 삼 주년 기념 아티팩트입니다. 효과는 전장에 있는 여신종족 아군 한 명당 모든 아군의 기본 능력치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레벨에 따라 상승합니다. 삼 회 제한이니까 최대 구 퍼센트까지 증가하겠네요. 다음은 신규 성물 이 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레이야의 성물입니다. 하티의 잔영이고요. 효과는 니드호그 마수전에서 자신이 단일 공격 스킬을 사용 시에 해당 적군의 자세를 해제하고 자신이 스킬 사용으로 인해 피해를 줄 때마다 아군 영웅의 모든 능력치가 사 퍼센트씩 최대 오 회 이십 퍼센트까지 증가하고요. 또한 전투에 참가한 아군 영웅이 모두 여신종족일 경우에 여신종족 아군 영웅 한 명당 자신의 공격 관련 능력이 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자신에게 여신종족이 추가로 부여되며 개성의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어, 주피증까지 해서 굉장히 마수전에서 딜이 세게 들어갈 것 같죠? 거기다 자세 해제가 원래 보통 이성이나 삼성부터 들어가는데 요거는 일성 단일기만 때려도 자세 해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은 낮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다음은 각성모노의 성물입니다. 효과는 전투에 참가한 재앙영웅 한 명당 재앙영웅이 전체 공격 스킬로 주는 피해가 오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심플하지만 강력하게 대항전의 재앙덱을 강화시켜줄 성물이네요. 다음은 시스템 개선입니다. 플레이어 랭크 최대치가 백에서 백십으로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로 인해서 친구수 최대치가 증가하고 행동력도 확장이 되겠죠. 어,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장비 각인 기능 개선입니다. 멀린한테 갈 필요 없이 각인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코인 상점 코인 확인 기능 추가입니다. 자, 요게 굉장히 좋아요. 플래티넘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필레볼릴 캐릭터들을 제외하고 썼어야 되는데 이게 뭐 뽑았는지 까먹으면 확인하러 상점까지 갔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해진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사단 가입 기능 개선인데요. 모집 공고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하네요. 인원이 빠졌을 때 모집 공고를 포럼뿐만 아니라 인게임에서도 날릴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역시나 빠질 수 없는 출석 이벤트입니다. 총 이십팔 일간 첫날에 이십 다이아, 나머지는 이틀 동안 다섯 개, 삼 일차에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오십 이렇게 지급이 되네요. 총 이백 다이아가 출석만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석 다이아를 제외하고도 십사 일간 무료 뽑기 티켓도 줍니다. 자, 이 티켓은 페스티벌 티켓은 아니지만 한 개에 십일 뽑이 가능한 티켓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에스에스알 캐릭터들은 모두 유알의 구십 렙으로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글로벌 삼 주년 스페셜 미션입니다. 당연하게도 미션 난이도 어렵지 않고요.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시면 신규 마엘 뽑을 십 뽑 한번 할 수 있게 티켓을 지급을 해주고 유알 목걸이까지 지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아래로 내려가면 천사의 은총 이벤트도 출시가 되는데, 요거는 요 최근 페스티벌 때 굉장히 많이 했었던 뭐 포인트를 쌓아서 효과를 사는 식의 이벤트입니다. 자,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면 계속 쌓이게 되니까 원하는 효과만 매일매일 골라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삼 주년 여신족의 행운카드 이벤트입니다. 자, 이거는 매번 해보셨던 카드 뒤집기 이벤트입니다. 자, 뒤집은 카드에 있는 재화를 모두 지급을 해주고요. 카드는 모두 뒤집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만큼 기간도 되고 재료도 됩니다. 자, 열쇠는 각종 스테이지에서 획득이 가능하고요. 코인 상점에서도 일일 일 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페셜 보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번 신규 캐릭터의 코스튬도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벤트 보스전 아보르입니다. 갈란의 조카라는 컨셉으로 나온 보스죠. 난이도는 당연히 이벤트 보스라 쉬우니까 걱정 마시고요. 클리어 보상부터 보겠습니다. 오 회부터 이십오 회까지 보상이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에는 신규 캐릭터의 의상 코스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교환소 보상으로는 고서와 반의 히어로 쫄쫄이와 각종 필수 재화들, 럭키백 티켓까지 있으니까 교환소는 필수로 다 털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지하미궁 시즌 쓰리입니다. 지하미궁의 플레이 형식 자체는 지난 시즌과 동일하고요. 규칙이 몇 가지 추가됐는데 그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까지 클리어하고 나면 심층부 공략을 위한 심층부 파티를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등록한 심층부 파티를 이용해서 심층부를 반복해서 공략할 수가 있고요. 클리어 이후에 지하미궁을 다시 도전할 때 등록한 심층부 파티로 심층부부터 도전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패시브를 획득할 때 보유한 지하미궁 파편을 이용해서 패시브 리스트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지하미궁 파편을 이용해서 상점에서 반복하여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상점 상품을 여러 개 구매할 수 있다는 것 같죠. 그리고 각 층의 보스 및 심층 부적을 쓰러뜨리면 미궁 포인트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 이 미궁 포인트로 지하미궁 시즌 상점에서 다양한 보상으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딴 건 몰라도 passive reroll이랑 상품, 이제 상점 상품을 여러 개 구매할 수 있는 것 덕분에 난이도가 확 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미궁 포인트 상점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열 개랑 아티팩트 카드, 그리고 필수 재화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미궁 상자 빼면은 다 최대 일 회 구매 가능이라 다 바꾸시고 나면은 매일매일 이제 미궁 상자만 바꿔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솔가레스 대보상 던전 전반부입니다. 자, 후반부도 있겠죠? 자, 일단은 다이아가 확정 보상으로 끼워져 있고요. 추가 재화로는 섬멸전 재화가 지급이 됩니다. 또 바로 아래에는 킹의 성장재료 교환 이벤트입니다. 요거는 요즘 되게 자주 하네요. 사실 딴 거보다는 큐브 교환이랑 이거 목걸이 교환만 좀 잊지 않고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럭키백 이벤트입니다. 럭키백 티켓 이벤트인데 아마 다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럭키백 티켓으로 아래 상품을 뽑아갈 수가 있어요. 보통 전후반 해서 이벤트로 세 개 지급이 되고 현질로 세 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전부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 십 다이아를 보너스로 지급을 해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로 주는 세 개로 다이아 뽑고 빠지셔도 되고요. 안 되면은 전부 다 구매하셔서 다이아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글로벌 삼 주년 페스티벌 패치노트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아끼고 아끼던 마엘이 드디어 캐릭터로 출시가 되네요. 요즘 싸움축제가 비스카나 연멜덱이 이렇게 주를 이루고 있었는데 이번에 여신덱도 좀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 딴 건 모르겠고 여러분들 뽑기 적게 쓰고 많이 뽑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